안녕하세요. 아빠카 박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자, 보시다시피 대우 윈스톰 차량이고요. 자, 엘티 등급의 익스트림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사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이며, 자, 단순 교환 세 곳, 자, 조수석 휀다, 어, 앞문짝, 뒷문짝 이렇게 총 세 군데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 광고가는 오백구십구만 원이고, 자, 입금가, 최종 입금가는 오백이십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예, 산타페와 같은 엔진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야, 미션 같은 경우에는 어, 일본에 있는 아이싱 회사에서 만든 미션을 사용하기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산타페를 예, 사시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가성비 대비 어, 고장률도 별로 없는 차량이라서 제가 추천드리는 매물 중에 한 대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이 사고 유무와 말 그대로 차 안에 옵션 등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 조수석 휀다가 이제 교환이 된 상태고요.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요 휀다 이제 풀린 흔적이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더 정확하게 한번 보시는 거는 이쪽으로 와 보시게 되면은 음, 요쪽 이제 휀다가 이제 풀린 흔적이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앞쪽에 봐서 조금 애매하다 싶으시면은 바로 요 볼트 풀린 흔적을 바로 보시게 되면은 바로 아실 수가 있는 내용이고요. 자, 문짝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교환이 된 상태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 실링이 일반적으로 정품 실링이랑은 다르게 이 손톱으로 눌러봐도 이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를 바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뒷문짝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뒷문짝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게 되면 깔끔하지 않는 이제 실링 처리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총 세 군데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제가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한 번 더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기판을 보시게 되면 자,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이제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옵션 사양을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요 같은 경우에는 이 정품 내비가 아닌 이 시중에서 일반적으로 내비를 매립한 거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브이디씨 오프 버튼, 그리고 앞쪽에 전방 센서를 이제 끄는 버튼과 자, 오디오, 이 단 오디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연식이 있기 때문에 예, 블루투스 기능은 없고, 요 밑에 보시게 되면 이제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시트 열선, 앞열 시트 열선 이렇게 두 군데가 들어가 있는 자, 엘티 등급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예, 썬루프까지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제일 많이 이렇게 선호하시는 이제 모델 중에 한 대고요. 또한 이 칠 인승이기 때문에 어, 뒷좌석이 말 그대로 트렁크 공간이 이제 좁다고 생각을 하시지만은 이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좀 넓은 편이라 실용성이 있는 차량이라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트렁크 공간이 칠 인승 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폴딩이 되어 있는 상태라 갖고 이렇게 이제 이 공간이 이렇게 넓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이제 가족 캠핑용이나 어, 웬만한 짐은 다 실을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열 시트까지도 이렇게 이제 폴딩이 되는 거를 되기 때문에 더 많은 짐을 또 실을 수가 있답니다. 자, 폴딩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정도로 또 공간을 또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짐을 싣거나 어, 좀 넓은 어, 짐을 싣기에 아주 유용한 이 공간 확보를 할 수 있는 차량 중에 한 대입니다. 자, 오늘은 대우 윈스톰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 산타페와 같은 엔진을 사용하고 있으며 미션은 일본 회사를, 회사 미션을 쓰고 있기 때문에 내구성 또한 좋은 차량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영상 예, 마치도록 하고요. 자, 이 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